아, 시연아, 그거 좀 훔쳐와!
소풍존예님 별풍선 백 개 감사합니다.
새거야.
새 거 갖고 와, 훔쳐와.
땅유형.
갖고 왔어?
어, 어, 이거 먹으래.
왜 뭐래? 안 먹는데? 우리 먹으래? 그럼 이제 마스크 벗고 먹자.
어, 나 여기 방 갈래.
어?
아, 네.
왜? 왜?
나 일로, 내가 일로 갈래.
왜?
어, 내가 이쪽으로 갈래.
왜?
내가 이쪽 앉을래.
연예인이야? 마스크 잠깐 벗어봐, 그러면.
어,
잠깐 벗어봐. 어?
어, 맛있겠다.
밥 먹어. 이거 진솔이가 준 거야?
어.
몸데이고누님 별풍선 백 개 감사합니다.
<laughs> 아니, 뭘 해야 될지 모르겠어가지고. 뭔데 이거니 고맙습니다. 아, 아니, 이거, 아니, 왜 가리는 거야?
상호야 보기 좋다.
왜 가리고 하냐고. 어? 아니, 잠깐만. 아니, 가, 왜 가려?
아니, 부끄럽단 말이야. 나는 이런 거 한 번도 안 해봤는데. 당연히 부끄러운 거 당연한 거 아니야?
아니, 그냥 상호.
아니, 오빠는 이게 일이니까 그런 거지.
그래? 마이크 그쪽으로 앞으로. 콜라 갖다 줄까? 응?
내가 갖고 올까?
내가 갖고 올게.
나 뭐 하라고?
몬데이고느님 별풍선 백 개 감사합니다.
별풍선 고맙다고 하고 있어.
아, 감사합니다. <laughs>
맞아, 강요하지 마라, 사과해.
사과래. 글자 안 보여. 문 잠그라는데 늦었다.
어?
어?
소풍조네님 별풍선 백 개 감사합니다.
문 잠그라는데 늦었다.
상호형 몸무게 몇이에요?
구십팔 킬로그램라니까요. 저 구십팔 킬로그램라니까.
백 킬로미터, 백 킬로미터.
그럼 잠깐 오 초만 벗어줘. 오 초만 벗어줘. 오 초만 벗어줘.
김야타님 별풍선 열 개 감사합니다.
봐라, 마이크 치워라 마 하잖아.
마스크 치워라 마.
마스크. 오 초만, 오 초만 벗어줘. 그래, 그러고 있으면 되지. 왜 그래?
부끄럽잖아.
어? 뭐가 부끄러워.
나 부끄럽단 말이야.
봐봐, 예쁘대잖아, 다. 아니, 근데 여러분, 뭔가, 이게 뭔가, 시연이랑 뭐 해서 크게 하고 싶지 않은 게 뭔가 처음이니까, 부끄러운데 또 뭔가 너무 많이, 뭐 방제목에다가 시연이 뭐, 어, 있다 하고 막 이렇게 바꿔놓으면은 좀 부담스러울까봐 너무. 그래서 딱 일 대일 하는 척 하면서 딱 불렀다.
아, 잘, 잘했어.
잘했지?
불아르 애딱밤님 별풍선 열 개 감사합니다.
밥 먹을래?
아니, 어,
배고프다며.
상호보다 머리 세 배는 작네.
어.
이거 어디서 났어? 마스크?
어제 산 거.
그 산 거 이거야?
응. 아니, 원래 까만 건데, 너무 얼굴 다 까만, 머리 까맣고 다 까마면 이상할까 봐.
어. 응.
그래서 뒤집었다.
뒤져 뒤집었어?
어, 너무 도둑놈 같이 보일까 봐.
에?
너무 도둑놈 같을까 봐.
그래?
응.
할 게 없네.
왜 이렇게 빨리 불렀어?
아니 지금 딱 그 게임하기 전에 얘기하다가 게임하게.
소풍조네님 별풍선 백 개 감사합니다.
아, 소풍전애님 고맙습니다. 자, 아.
음, 음. 하얀 줄까?
아니, 어?
어?
이제 방송 자주 나오면 편한 게 뭔지 말해줄게. 오빠 쉴 때 있잖아.
어.
쉴 때 울산 갔을 때,
불아래딱밤님 별풍선 열 개 감사합니다.
쉴 때 울산 갔을 때 우리가 데이트 방송 한다 하고 쉴 수 있잖아. 맞지? 그거 얼마나 좋아. <laughs> 닉네임 뭔데?
더러워서 안 먹은 거 <laughs> 아닌데.
어?
더러워서 안 먹은 거 아닌데. <laughs> 아니야.
왜 안 먹어?
아니야, 오빠 먹어. 더러워서 안 먹는 줄 알아. <laughs> 웃겨. 잘 안 보여.
신아, 방송하는 사람 누구 아는 사람 있어?
응?
아는 사람 있어?
진솔이 오빠?
진솔 말고는 몰라? 잘 모르더라고요, 아무도. 롤하는 사람 누구 알아?
아, 이렇게 아는 게 아니고 내가 아는 사람.
아, 아, 어, 응,
그 옛날에, 난 옛날에 하는 거 봤지.
응. 옛날에 누구 봤어?
코트?
아, 그 노래하는 형 이제 없어.
그러니까 요즘은 없더라고.
이제 없어요. 여긴 없어.
아니, 재밌더라고, 그 사람.
너 누구 알아?
또?
응.
이게 보면 알 것 같은데, 막 이렇게 말하려니까 모르겠는데.
그러니까.
먹, 먹방하는 사람.
근데 여자들은 먹방 많이 보더라. 대리만족돼? 먹방 보면?
응. 내 배고플 때 남이 먹고 있는 거 보면 이제 약간 대리만족으로 보는 거지. 벤츠,
그 형도 없어.
존잘.
여기 없어.
아, 그래? 엠브로.
그 형은 여기 있어.
어.
그 형이랑 사람이랑 사람들이 나 닮았대.
어, 안 닮았는데? 아, 좀 닮은 것 같기도 하고.
사람들이 자꾸 닮았대 나보고.
안 닮았는데?
안 먹는데요. 밥 안 먹어? 밥 시켜줄까?
응, 응. 다 먹지 말고 조금 남겨놔.
응?
<laughs> 다 먹지 말고 좀.
왜? 방송 키고 밥 먹는 게 부끄럽지?
어.
맞지?
어. 그래서 오빠도 옛날에 그래서 맨날 풀떼기 이렇게 그냥 씹어 먹고 그랬다며. 처음에는 부끄러워서.
어떡하라.
불알의 딱밤님
내 마음을 좀 이해하란
아,
별풍선 열 개
말이야.
밍냥 이걸 쏘지 말라고요!
감사합니다.
미친놈인가? 미친놈인가? 아까부터 저걸로 자꾸 저러네. 저희가 어떻게 만나냐면요, 여러분. 울산에서 제가 울산 갔다가 생일쯤에,
오빠 반, 반 쪼가리밖에 안 나오는데? 이거 좀 옮길까?
아니, 이렇게 놔두면 돼. 이렇게 하면 돼. 파기형, 파기형 제가 보여줬어요, 이미. 아니, 울산에서 친구 만나가지고 이게 길 가다가 그 내일, 내일 만나기로 한 친구 있었거든요? 승민이란 친구. 맞지?
응.
승민이란 친구랑 있었는데 지나가다가 같이 있더라고요. 그래가지고 이렇게 승민이랑 인사하다가 우연찮게 보고 그 다음날 밥 먹는데 어떻게 하다 같이 밥 먹었어요. 근데 원래 대충 이렇게 학교 다닐 때 알긴 했는데 같이
마스크 일부러 반대로 쓴 건데. 요? 반말하면 안 되지.
반말해도 돼.
반말하면 뭐라 하는 거 아니야?
반말 뭐라 해.
그치?
싸가지 없다고.
죄송합니다.
스물세 살이 동갑 아니야. 두 살이나 어려요, 저보다. 응.
<laughs> 반말하지 말래. 반말 안 했는데.
욕해달라는데. <laughs> 아무튼 근데 여러분 이게 뭔가 같이 하면 나중에는 언젠가는 또 막 울산 갔을 때나 이렇게 할 때 뭐 같이 하면 좋으니까 좀 부담스러워하지만 제가 맨날 맨날 그냥 만나서 맨날 방송하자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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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제가 맨날 꼬셨어요. 그래서 마스크 쓰고 나오는 걸 허락해줬어요, 드디어. 사진이랑 다르대, 시연아.
사진은 당연히 다르지, 여자는. 원래.
사진은 예쁜데 지금 별로래.
그래서 나 이제 사진을 사기 안 치려고.
왜?
어? 이미 다 들켰잖아.
어.
박아정님 별풍선 열 개 감사합니다. 둘이 뽀뽀 언제 마지막으로 했냐.
뽀뽀 안 해요?
뭔 소리야.
하잖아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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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거짓말해. 초코고명 안녕하세요.
안녕하세요.
오빠 여러분. 오빠 방송에 돈 엄청 많이 준 사람.
안녕, 안녕하세요.
아니 자꾸 사람들이 계약직이니. 말 좀 해줘 빨리. 오빠를 너무 사랑해서 만나는 겁니다. 빨리 말해줘.
저 얼굴 보고 만나는 거예요.
들으셨죠? 음. 대본이 아니고 진짜 그렇잖아요. 말 좀 해줘 빨리. 어? 어제 오, 오빠의 매력 얘기 좀 해줘.
대본?
솔직히 말해서 사람들한테. 진지하게.
매력?
응, 매력 좀 얘기 좀 해줘. 어떤 게 마음에 들어서 만나게 되는지 얘기 좀 해줘.
처음에는 엄청 말도 이쁘게 하고, 엄청 말도 조곤조곤 이쁘게 하고 막 그랬는데, 알고 보니까 아니었어요.
응.
알고 보니까 <laughs> 낚였어요.
내가? 언제? 내가 언제?
맞잖아.
잔다형 안녕하세요.
안녕하세요.
아니 뭐가 딱히 할 게 없더라고요. 그래서 그냥 롤챔스 롤드컵 하기 전까지 시현이랑 얘기 좀 하다가 바지 안 입었어?
응? 바지 입었어.
맨살인데?
아니야, 바지 입었어.
어, 아 그러네.
거기가 딱딱님 별풍선 열 개 감사합니다.
거기가 딱딱님 고맙습니다.
내 팬갑은 왜 씹었어?
아, 죄송합니다. 팬가입 감사합니다.
왜 씹었어?
응? 안 씹었어. 아 뭔가 롤, 롤 알려주고 싶긴 한데 롤 아예 못해요. 아예 할 줄 몰라 롤. 니 롤 할 줄 모르지 시현아? 롤 아예 해본 적도 없고 본 적도 없을걸요. 롤 본 적은 있어? 롤이 뭔진 알아?
본적은
어떤 게임이게 롤?
약간 스타크래프트 같은 거잖아.
아 뭔 소리야. 스타크래프트랑 완전 다른데 롤이랑.
거기가 딱딱님 별풍선 열 개 감사합니다.
아니, 그 마지막에 그 부수는 사람이 이기는 거잖아.
어 그건 맞아.
응. 알지?
어, 그러네.
그럼 뭘 잘해?
김야타님 별풍선 열 개 감사합니다.
게임 해봤어? 시현아?
롤?
아니 게임.
응. 게임, 나 롤 빼고는 다 해봤어.
게임 말고 뭐 해봤는데?
오버워치도 해봤고.
오버워치 해봤어? 잘해?
응.
못하잖아.
그리고 서든어택도 해봤고.
롤 선택 할 줄 알아? 못하잖아.
잘해. 아니, 나 롤 빼고 다 잘해.
못하잖아. 또 뭐 할 줄 아는데?
어제 배틀그라운드 내,
배틀그라운드 진짜 못하더만.
내 혼자 했는, 아니, 내 어제 처음 했는데, 어제 처음은 아니지. 한 네 번 정도 했는데, 어제 육 등 했잖아, 나 혼자.
아니 그거는 나 점수가 낮으니까 육 등한 거지.
저 육 등 했어요, 혼자.
단꼬리 누나 안녕하세요.
안녕하세요.
아, 진짜 배그 진짜 한번 알려주고 싶네. 배그 한 판 할까요, 형님들?
나보다 자, 오빠가.
그냥 여러분 여- 어차피 다섯 시 시작이니까 배그 딱 한 판, 한 판 해보고 시작할까? 어때? 배그 딱 한 판 해보고 할까? 고고?
조씨 작은 상호님 별풍선 열 개 감사합니다.
근데 나는 배그를 잘 못 알려줘. 난 배그를 잘 못하니까 내가. 그게 문제인데?
안녕.
이건 진솔이 와서 알려줘야 되는데, 알려줄 거면. 아, 근데 이거 만약에 롤챔, 롤드컵 없으면은 진솔이랑 같이 와서 알려주면 재밌을 것 같은데.
거기가 딱딱님 별풍선 열 개 감사합니다.
아, 네 시 반에 시작이야? 그럼 안 되겠네. 그래, 오빠랑 롤챔스 볼래? 롤드컵 볼래?
상호야 넌 다 못하잖아. 키읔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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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키읔.
롤드컵 볼래? 롤드컵 알아?
응.
알엔지랑 하는데? 알엔지 알아?
응.
에스케이티는 알아?
에스케이티가 그거 아니야? 페이커?
맞아.
어.
어떻게 알지? 이게 여러분 진짜 롤을 안 해도 페이커를 다 알더라고요, 보니까.
오빠 때문에 한 거지.
아, 그래?
오빠가 얘기해서 한 거지.
아, 그래?
내가 어떻게 아냐?
내가 언제 게임 얘기했어? 나 우리, 나 방송 안 할 때는 게임 얘기 한 적 한 번도 없는데.
모래 페이커가 제일 잘한다면서 페이커 뭐라 뭐라 했잖아, 나한테.
그래?
어. 페이커가 제일 잘하는데 뭐라 뭐라 하면서.
그래.
응.
잠깐만, 일단 오젠 틀어보자.
아침에 다선다님 별풍선 열 개 감사합니다.
와, 이거 재밌겠다.
상호도 아침에 서냐?
카톡으로 롤 얘기밖에 안 하는 거 어떻게, 어떻게 알아?
어? 뭐가? 카톡으로 언제 롤 얘기밖에 안 했어.
카톡으로 롤 얘기밖에 안 하는 거.
아, 내가 이건가?